100세 시대, 건강한 치아를 위해서 칫솔을 고르는 사람들의 시선이 점점 깐깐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전동 칫솔은 치석을 없애는 데 효과적이고 또 다양한 기능을 갖추고 있어서 더욱 인기가 높은데요. 오늘은 치아를 청결하게 해주는 일상 필수품이 된 전동 칫솔 분야를 선도하고 있는 기업을 만나보겠습니다.
저희 기업은 2005년 설립 이후 10여 년간 축적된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세계적인 수준의 치과용 광학 진단기기를 제조 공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전문 수준의 의료기기들을 가정에서도 손쉽게 구현할 수 있는 휴먼 케어 상품들에도 관심을 가지고 음파 전동 칫솔을 시작으로 다양한 헬스케어 제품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동안 국내 많은 병의원에 제품을 공급해온 이들은 2013년부터 해외 전시에 80여 차례 이상 참가하고 유럽, 미주, 아시아 등 해외 20여 개 국가에도 지속적인 홍보와 수출을 진행하며 브랜드 인지도를 쌓아가고 있는 이들은 최근 음파 전동 칫솔을 런칭하며 소비자들로부터 큰 관심을 받고 있다.
우리는 상품 이상의 가치를 제공하는 그런 회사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새로운 가치는 행복한 성장입니다. 저희는 언제나 행복을 느끼며 날마다 성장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우리는 상품을 통해 그 이상의 가치를 전달하기 위해 노력할 것이며 단순히 좋은 제품을 만들어 판매하는 회사가 아닌 보다 많은 분들과 함께 행복하게 발전하는 회사가 되도록 할 것입니다. 더 중요한 가치를 놓치지 않기 위해 노력함으로써 더욱 유망한 글로벌 기업으로 발돋움하겠습니다.
차별화된 기술력으로 대한민국 헬스케어 시장을 선도하고 있는 이들 기업. 우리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미래 산업을 주도해 나갈 이들의 성장을 앞으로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